이라는 게 있습니다. 부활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부활꽃이 됩니다. 여기 꽃대가 있는데 여기 지금 풀밭이라 그런데 이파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요 꽃대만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피는 건데 이런 식으로도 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이런 식으로도 피는 것이 있습니다. 요게 8월 하순경인가 중하순경부터 피는 것 같아요. 근데 꽃대가 올라와서 피는데 그 다음에 보면은 이파리는 원래 이파리는 어떤가 하면 이런 게 원래 이파리예요. 봄철에 나가지고 이게 쭉 이제 한 5, 6월까지 자라다가 요게 죽습니다. 죽고 난 다음에 한두 달 있다가 거기서 이제 꽃대만 올라와 가지고 꽃이 핍니다. 이게 부활꽃, 꽃무릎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이제 부활절에는 이 부활절 이 토끼가 여기 달걀 두 개를 이렇게 딱 이제 코에 물고 있는 것 같은 이런 모습으로 그렸습니다. Happy Easter. 부활절 날 미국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인사를 합니다. Happy Easter. 근데 토끼가 왜 나오는가 하면 토끼가 생명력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약하지만 번식력이 강해가지고 이게 이제 부활을 상징하는, 부활의 생명도 상징하는 것으로 많이 이렇게 이제 그리기도 하고, 또 이제 초콜릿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선물로 나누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병아리가 여기 달걀, 이건 부활절 달걀이에요. 달걀. 거기서 이제 병아리가 이렇게 이쁜 병아리가 깨어난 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선물도 하고 축하도 합니다. 부활절에 이 부활의 생명이 여러분들에게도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브라질의 신학자 레오나르도 보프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유명한 분입니다. 예수의 부활에 관한 시도 쓴 것이 있는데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죽은 지 사흘 만에 예수께서는 다시 살아나시어 모자람 없는 인간의 신성한 생명을 누리셨다. 이제 우리들 희망의 의미와 참된 정의의 본질과 하나님이 누구 편이신가가 분명해졌다. 부활은 생명과 정의와 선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의 명백하고 단순한 실현이다. 하나님은 예수를 포기하지 않으셨다. 하나님은 당신께서 예수의 편이심을 부활로서 증명하신다. 우리가 영원히 살 것을 갈망한다면 왜 우리는 죽는가? 정의를 위하여 싸우다가 쓰러지는 자들의 죽음에 무슨 유익이 있는가?
이러한 회피할 수 없는 질문에 대답을 주는 것이 바로 예수의 부활이다. 삶은 죽음을 경험한다. 그러나 죽음에 삼키우지 않는다. 인간은 죽기 위해서 태어나지 않는다. 그들은 부활하기 위해서 죽는다. 죽음은 그리스도의 부활에게 삼키우고 말았다. 새 생명의 눈부신 빗줄기가 이제 세상의 어두운 구석구석을 파헤친다. 우리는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의 동이 트는 첫 징조를 볼 수 있다. 아멘. 할렐루야. 알파와 오메가, 시와 종, 창조와 종말, 처음과 나중, 이것은 처음과 마지막을 나타내는 용어입니다. 사실 우리는 처음과 마지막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알고 싶어 합니다. 철학적인 질문 가운데에 우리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런 질문, 그리고 과학적인 질문은 우주는 어떻게 시작이 됐고 우주는 마지막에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들에 관해서 참 수수께끼 같은 질문들이고 우리가 알기 어려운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인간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자꾸 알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래 특별히 이제 보면은 우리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는 철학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의 철학적인 질문입니다. 아직 철학은 그것에 대해서 해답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우리 기독교는 벌써 해답이 다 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과학적으로는 우주의 처음이 어떻게 됐는가, 이런 것들을 실제로 이제 확인하고 알아보려고 얼마나 많이 돈을 쓰면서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전 세계 곳곳에 천문대들을 많이 지어가지고 그것 가지고 이제 하늘의 별들을 관찰하면서 연구할 뿐만 아니라 허블 우주망원경, 케플러 우주망원경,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그리고 이제 차세대 우주망원경인 테스까지 돈을 엄청나게 만들어가지고 어떤 것들은 막 하늘 우주로 그냥 쏘아 올려가지고 우주에서 이제 연구하게끔 그렇게 만듭니다. 이래가지고 인간이 사는 지구와 같은 행성이 혹시 어디 가까운 데 있느냐, 이런 것들도 막 이제 추적해가고 있고, 우주의 시초가 어떻게 된 건가, 이런 것들을 연구해서 그래도 우리 인간은 이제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주에 대해서 시작은 알게 되고 지금까지도 어떻게 발전이 되어 왔는가도 대체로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우주의 종말이 어떻게 되느냐, 이 마지막의 것은 미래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연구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인간은 처음 것과 지금까지 것을 가지고서 추론하는 이런 경지밖에 도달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종말에 대해서는 가장 큰 비밀로 이렇게 남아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 우주적인 이 가장 큰 비밀을 안다고 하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그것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51절에 보라라는 말이 있는데, 보라 그러면 아직도 보지 않고 머리를 숙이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옆에 분들이 좀 깨워서 이제 보게 해주세요. 이 보라 하는 거는 이렇게 우리의 눈, 육안의 눈 가지고만 보라는 이런 의미를 넘어섭니다. 보라는 것은 주목을 하도록 만들 뿐만 아니라 여기에는 지금 막 가르쳐줄 엄청난 비밀, 이것이 계시될 거다 하는 것들을 촉구해주는, 관심을 유도하는 이러한 용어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큰 비밀은 계시될 비밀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에는 감추어 두셨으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을 통해서 이제는 알려진 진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 비밀은 뭔가 하면은 우리 성도들이 다가 변화한다. 다가 종말에는 부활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가장 큰 비밀에 속하는데, 이 변화, 이 부활은 어떤 식으로 될 건가 할 때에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처럼, 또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의 변화, 영광의 몸으로 변화됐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그렇게 변화될 거다. 이런 변화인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들은 변화됩니다. 죽어있는 자들은 부활합니다. 예수님 몸처럼 종말의 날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때 마지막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게 되는데, 이 마지막 나팔 소리는 묵시문학적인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서 뭘 이야기해 주는가 하면은, 여러분 영화 같은데 로마에 관련된 영화를 보면은 거기에 전쟁하고 돌아온 이 장군이 탁 이 로마성에 등장할 때 거기 팜파락 하고 나팔 불지 않습니까? 이런 나팔식이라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승리의 개가를 노래하는 그런 나팔 소리가 된다는 겁니다. 승리에 대한 결정적인 선포를 이 마지막 나팔이 하게 된다는 이런 거라는 거예요. 이 변화는 비단 우리 기독교인들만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때는 온 우주의 변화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으로 변화가 되는 겁니다. 모든 피조물들 만물이 그렇게 변화되는 엄청나게 웅장한 그런 변화가 되면서 완전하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런 것이 됩니다. 그때 우리 죽은 자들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게 됩니다. 그때도 살아있는 신자들은 새로운 몸으로 변화가 되는 겁니다. 썩지 아니할 새로운 형상을 입게 될 것이고 죽지 아니할 새로운 몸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가 있기 때문에 죽음이 결국은 패배하게 되고 부활의 생명에 삼켜져서 멸망하게 되는 겁니다. 대단한 변화가 그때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걸 내다보면서 그 자기는 경험을 하기 때문에 승리의 개가를 거기서 노래 부르고 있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은 이제 더 이상 승리도 할 수도 없고 쏘는 것도 없다라는, 지금은 모든 사람들 살아있는 것들이 다 죽게 되지만 그때는 그것이 전혀 죽음이나 사망이 힘을 쓸 수가 없게 됩니다. 여기서 쏘는 것, 이거는 전제 세력을 가진 군주, 전제 군주를 가리키는 그러한 상징어가 됩니다. 최대의 폭군, 북한 누구 같은 그런 최대 폭군들, 이런 이제 폭군은 이 독침처럼 쏘는 가시가 이제는 없어져 버린 겁니다. 더 이상 우리 인간을 찌를 수도 없게 됩니다. 여기서 죽음, 사망은 나라를 잃은 폭군으로 의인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조롱을 받고 놀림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아무런 힘도 쓸 수가 없는 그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이렇게 부활의 확실성으로 지금 현재에서도 죽음의 최종적인 파멸을 예견하면서 기쁨으로 승리의 노래를 우리가 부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오셔가지고 부활절에 관한 노래를 불렀지 않습니까? 그래도 평소보다는 우렁차게 부르신 것 같아요. 이런 것보다 더 우렁찬 그러한 노래가 울려 퍼지게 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하나 있는데, 도대체 이 죽음이라는 게 뭡니까? 묘하게도 이 죽음은 지금 뭐하고 연결관계가 되어 있는가 하면은 죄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죄와 굉장히 이 동맹관계가 밀접한 관계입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이렇게 연결시켜 놓은 것 같아요. 이 여러 가지 것들을 보면은, 그래가지고 죄를 지은 사람은 사망이다, 죽음이다. 이게 그냥 꽉 연결이 돼 있습니다. 하여튼 이 관계는 현세에서는 아주 끈적끈적하게 이제 지속이 됩니다. 그렇게 죽음을 발생시키는 것, 이것이 죄가 됩니다. 죄는 이렇게 심각한데 사실은 요즘 현대에서는 교회에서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다 퍼져서 그런지 이 죄에 대한 심각성이 무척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죄를 짓는 사람들이 꽤나 많고, 이 죄를 짓는 거는 평신도건 성직자건 할 것 없는 것 같아요. 다가 이게 하늘나라에 다 가 있으니까 여기서 죄를 짓는 거예요. 짓고 회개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만 이게 하니까 죄에 대한 심각성을 모릅니다. 이 죄는 사망입니다. 그게 어떻게 이제 또 연결이 되는가 하면은 이 죄와 사망의 관계가 율법과 연결이 됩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뜻을 전해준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해줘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면은 생명이고 불순종하면은 죽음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관한 것들을 율법으로 다 이야기를 이렇게 해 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이 율법을 어기면 죄인데 율법을 어기면 죄가 이제 죽음으로 이르게 한다. 그래서 죄의 권능이 바로 죽음이 되는 겁니다. 또 죄의 권능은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얻게 된 대단한 능력이 있는 그런 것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뜻을 전해주셨습니다. 그 뜻을 불순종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율법은 정죄를 하는 겁니다. 사망으로 정죄를 내립니다. 그 정죄받은 죄를 범한 사람들은 이제 사망해서 죽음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현세에서 이렇게 막강한 세 본능들, 죽음, 누구도 회피할 수 없습니다. 죄, 율법, 이것의 통치는 언제 끝나는가 하면 현세에서는 막강하지만 종말에 이거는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내다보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현재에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미 죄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의에 대해서 살았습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음으로써, 세례를 받을 때에 물에 잠기는 의미는 이것은 죄에 대해서 죽는 것이다. 다시 일어나는 것은 의에 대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살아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례를 통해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된 것이고, 이 새로운 생명은 부활 시에 완전하게 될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거기에 동참하게 된 것이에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영광된 몸으로 부활하는 것은, 또 우리가 부활하게 되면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자유 가운데서 하나님의 생명과 부요를 누리면서 하늘나라에서 사는 그러한 영광을 얻게 됩니다. 부활은 이렇게 놀라운 사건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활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희망합니다. 이 부활에 대한 희망이 우리의 궁극적인 희망이 됩니다. 이 부활에 대한 희망이 우리 신자들에게 삶에 있어서 안정감을 줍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를 가지게 만듭니다. 우리의 삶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생활 방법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세상을 향해 살면서 지멋대로 살다 보니까 나태하기도 하고 타락하기도 하고 잘못된 생각, 옳지 않은 행동들, 이런 것들을 하면서 살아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부활의 생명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이제는 생활 방식에조차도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좋은 그리고 올바르고 바람직한 이러한 생활을 해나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생명이 얼마나 존귀하고 세상이 줄 수도 없고 빼앗을 수도 없는 그러한 놀라운 생명을 가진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활의 생명을 가진 사람들은 맛본 사람들은 우리의 삶을 이제는 건전한 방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나를 위해 사는 게 아닙니다. 자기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하고 그리스도가 하고 있는 주의 일, 교회를 세우는 이러한 일에 우리는 더욱더 힘을 써야 됩니다. 우리가 힘쓰는 주의 일은 결코 헛되지 않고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는 부활의 희망이 열매를 맺도록 종말의 날에 영광스러운 부활에 참여하도록 열심을 내야 합니다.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한 불순종, 불복종은 우리를 죽음으로 유도합니다. 불의한 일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주의 일에 힘쓰지 않는 사람은 부활의 생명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명심하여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고 성령을 따라 의와 사랑의 삶을 살면서 교회를 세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면 마지막 날에 신령한 몸으로 부활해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나타나게 되어 하나님의 모든 영화와 부요를 함께 누릴 수가 있게 됩니다. 겨우내 얼어붙어 죽은 것과 같은 수목에 온 천지에 충만한 새 생명이 찬란한 꽃으로 싱그러운 새싹으로 피어나는 이때 부활절 아침입니다. 부활의 생명이 여러분 모두에게 찬란하게 꽃처럼 싱그러운 새싹처럼 충만하게 피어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